계속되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이상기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.
어, 손님 계시네. <laughs>
예, 충북도청으로 가주세요.
예, 출발하겠습니다.
이야, 기사님 완전 새 차 같아요.
딱 보고 알아보셨네요. 환경 생각하면 이만한 차 없이요.
그런데요, 기사님. 전기차 비중이 늘면 기존 내연기관을 상대로 하는 차량 정비소나 카센터, 주유소 등의 일거리를 잃을 수 있어요. 이런 피해를 줄이기 위해선 좀 미리 준비가 필요하겠죠. 이야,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다배출 공정전환 지원 사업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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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용한 사업. 오, 오.
도착했습니다, 손님.
<laughs> 아무튼 기사님, 잊지 마세요. 공정한 전환.
기업을 깨끗하게, 근로자를 다방면의 전문가로, 다배출 공정전환 지원 사업. 충청북도와 산업통상자원부가 지원합니다.
와, 이 정도라고?
따뜻해진 북극. 빙하가 녹으면서 북극곰의 생존에 치명.
어쩐지 오늘 진짜 덥더라. 아!
쭉 큰일 났죠? 큰일 났어.
누구세요?
북극곰은 고사하고 우리까지 다 잡히게 생겼으니까요. 이게 다 탄소 배출로 인해 이상기후가 발생해서 그런 거예요. 특히 이 핸드폰 안에 있는 반도체. 반도체를 만드는 과정에서도 탄소가 발생해요. 이 밖에도 옷, 식품 등 우리가 생활하는 곳곳에서 탄소가 발생되죠. 그럼 이 탄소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하는데, 이럴 때 다배출 공정전환 지원 사업이 딱!
다배출 공정전환 지원 사업은 업종의 탄소 배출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주고 친환경 산업 전환을 유도하여 지속가능한 발전 기업을 육성하며 근로자에게 교육과 훈련으로 직무 전환 또는 재취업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다져주는.
아주 필요한 사업이죠. <laughs> 이것만 기억합시다. 공정한 전환.
기업을 깨끗하게, 근로자를 다방면의 전문가로, 다배출 공정전환 지원 사업. 충청북도와 산업통상자원부가 지원합니다.